하다가 <laughs> 하다가 똥을 쌌다. 저승사자를 만날 수 있는 <laughs> 구간이구나. 이거는 제 경험으로 제가 만들어낸 방법인데요. 두 개 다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추천드리는 거는 당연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라테티션 슬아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여름이 다가왔어요. 여름이 다가왔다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겨울철에 숨겨놨던 그 모든 털들을 정리할 때가 됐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제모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어떤 분들은 그냥 면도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왁싱샵에 가서 왁싱, 레이저 제모, 아니면 그냥 자연인으로 살아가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 몸에 많고 많은 부위 중 가장 소중한 부위인 브라질리언 왁싱과 브라질리언 레이저 제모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재작년부터 작년까지 꾸준하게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았고요. 이번 연도부터 레이저 제모를 시작했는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경험해 본 사람으로서 정말 솔직하고 클리어하게 여러분들께 어떤 점에서는 왁싱이 더 낫고 어떤 점에서는 레이저 제모가 더 나은지 여러분들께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제모의 세계로 한번 같이 가볼까요? 왁싱은 간단하게 설명해서 털을 자꾸 뜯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왁싱 샵에 가면 왁서분이 여기에 따뜻한 왁싱 젤을 바르고 이게 좀 딱딱하게 굳으면은 하나 둘 셋 하고 팍 이렇게 뜯어요. 그러면은 그 부위가 깨끗하게 왁싱이 되는 거죠. 레이저 제모는 왁싱에 비해서는 조금 복잡한 원리를 가지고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털이 이렇게 있으면 털의 뿌리와 그 뿌리를 잡고 있는 모낭이 있어요. 레이저의 열 에너지가 들어가서 그 모낭과 모근을 파괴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털이 나는 근본적인 원인이 사라지는 거라서 꾸준히 받으셨을 경우에는 영구적으로 제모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가 영구 제모라고 하지는 않고 영구 감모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왜냐하면 레이저를 계속한다고 털이 영영 없어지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영구 제모라기보다는 영구 감모라고 하는 게 더 맞습니다. 제가 재작년에 처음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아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나서 받기 전에 정말 많은 후기들을 찾아봤어요. 받은 사람들한테도 물어봤고 특히 인터넷에 커뮤니티에 올라와 있는 후기들을 다 읽어봤는데 정말 기억에 남는 후기가 딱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하나는 정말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다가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하고 돌아왔다 라고 하신 분이 계셨고, 두 번째 분은 하다가 <laughs> 하다가 똥을 쌌다 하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읽고 나서 내가 한국도 아니고 미국에서 다른 나라 사람 앞에서 <laughs> 똥을 싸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고민은 했지만, 그래도 많은 후기들이 정말 신세계다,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 이거는 해봐야 돼 하고서 했었는데요.
통증이 가운데가 제일 아픈데 가운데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옆에서부터 점점 점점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옆에 할 때는 이게 왜 아프다 그러지? 괜찮은데? 이랬어요. 그런데 이제 점점 가운데로 오면 올수록 아, 이게 점점 저승사자를 만날 수 있는 <laughs> 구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일단은 저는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할 정도는 아니었는데 가운데 부분, 그 예민한 부분을 할 때는 정말 아, 이래서 저승사자를 만나는구나. 하지만 저는 그냥 저승사자랑 하이만 하는 정도? <laughs> 그래도 정말 그렇게 아프지는 않았어요. 제가 살면서 느꼈던 통증을 1에서 10으로 한번 나눠보자면 왁싱은 한 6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레이저 제모는 제가 옛날부터 겨드랑이 레이저 제모를 꾸준히 했어서 어느 정도 아픔인지를 사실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겨드랑이 하면 해보신 분은 알잖아요. 되게 채찍 같은 걸로 찰싹찰싹 이렇게 살을 때리는 느낌인데 이거를 브라질리언을 하려고 하니 겨드랑이도 나름 그 정도 아픔인데 얼마나 아프겠어요, 브라질리언은. 그래서 사실 제가 레이저 테크니션이 되고 나서도 무서워서 혼자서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는 왁싱이나 해야지 이랬는데 이제 계속 제가 손님들을 받고 하다 보니 레이저 제모에 대해서 솔직한 아픔을 표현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표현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정말 셀프 브라질리언 레이저 제모를 정말 눈을 꼭 감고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딱 했었는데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안 아파. 안 아픈 거예요. 이게 왁싱에 비해서는 반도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내가 왜 지금까지 그 아픔을 견뎌가며 왁싱을 했나 하는 그런 후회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제모를 1에서 10으로 따져보자면 레이저 제모는 한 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끔씩 후기들 보면은 레이저 제모가 더 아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아마 기계 차이인 것 같고요. 저는 정말 안 아팠어요. 정말 통증이 왁싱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진짜로 제가 이거 레이저 테크니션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그냥 객관적으로 지금까지 제가 왜 왁싱을 했나 싶을 정도로 레이저 제모가 안 아팠어요. 그러니까 좀 무서워서 브라질리언 왁싱이나 레이저 제모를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레이저 제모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브라질리언 왁싱은 저는 한 6주에서 8주 간격으로 갔어요. 좀 빠를 때는 4주 간격으로 간 적은 있는데 대부분 6주 정도는 지켰고요. 사실 브라질리언 왁싱을 처음 하고서 당일날 하고 난 다음에는 정말 애기 피부처럼 엄청 부들부들거려요. 그래서 아, 이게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부들부들한데 한 10일 정도가 지나면은 이제 아빠 수염처럼 까칠까칠한 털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간지러우니까 빨리 다음 시술이 왔으면 좋겠다 막 이러는데, 시술 주기는 항상 6주에서 8주를 지켜주셔야 되는 게 어느 정도 털이 자라나와야 왁싱 젤이 그거를 붙잡고 뜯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조금 자라난 거 가지고는 왁싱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6주에서 8주 기간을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레이저 제모는 4주에서 6주 간격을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레이저는 왁싱이랑 반대로 하고 나서는 바로 효과가 있나 할 정도로 그냥 털이 그대로 붙어 있는데, 한 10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털이 샤워할 때 이제 후두두둑 하고 떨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왁싱한 다음 날처럼 점점 부드러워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나서 레이저 제모는 털이 길어야 잡아 뜯는 게 아니라 레이저 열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조금 자라났을 때 하는 게 좋거든요. 아니면 면도를 하고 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 4주 정도 지났을 때 그 다음 시술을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아직 이해가 안 되는 게 왁싱을 계속 꾸준히 하면 털이 안 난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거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왜냐하면 원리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털이 나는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뿌리를 뽑는 건데 그거를 계속 한다고 해서 털이 안 날까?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왁싱을 거의 1년에서 1년 반 정도를 받았으니까, 제가 받았으니까 알잖아요. 털이 없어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털이 얇아지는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털이 완전히 없어진다 건 아니기 때문에 왁싱은 계속 꾸준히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이저 제모는 5회에서 10회 정도를 권해드리는데요. 제가 겨드랑이 레이저 제모는 지금 한 9번을 받았어요. 9번을 받았는데도 털이 한 3, 4가닥 정도는 되게 힘없이 이렇게 나거든요. 그리고 브라질리언은 지금 3회차인데 3회 정도 했을 때도 정말 많이 없어지기는 했어요. 그런데 제 목표는 지금 10회니까 아마 7회 정도 더 하면은 더 많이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레이저 제모의 시술 횟수는 5회에서 10회입니다. 왁싱의 가장 큰 부작용은 당연히 모낭염이나 ingrown hair를 들 수가 있어요. 저도 ingrown hair로 정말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정말 얼마나 심했냐면 염증 여드름 심하게 난 것처럼 밑에 염증 여드름 막 나고 이랬는데 왁서분이 일주일에 2번 정도 각질 제거를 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일주일에 2번을 해도 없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왁서분한테 이거 계속 이러는 거 너무 힘들다, 간지럽고 아프다 이랬더니 그럼 너는 매일매일 각질 제거를 해라 해서 매일매일 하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 그래도 한두 번씩 ingrown hair나 모낭염이 계속 나가지고 좋은 제품이 없을까 하고서 찾아봤는데 아마존에서 1등하고 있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정말 이거 쓰고서 ingrown hair가 없어졌어요.
이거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레이저 제모의 부작용도 모낭염이나 ingrown hair가 있는데요. 그런데 왁싱에 비해서는 확실히 제가 느꼈을 때 ingrown hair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후기들도 왁싱보다는 레이저 제모가 그런 ingrown hair 발생률이 조금 적다라고 하셨는데 저도 그거에는 동의를 하고요. 또 다른 레이저 제모의 부작용이라 하면은 만일 레이저의 강도를 너무 세게 했을 때 화상을 입거나 그것 때문에 색소 침착이 생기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라 레이저 테크니션이나 그 병원의 잘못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쪽에 아, 이렇게 됐습니다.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쪽에서 이제 후관리를 해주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흔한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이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왁싱의 장점은 당연히 시술 당일날 바로 깨끗하다는 거예요. 정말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하고 나서 그 시원함, 정말 그 부들부들, <laughs> 그 부드러운 촉감 여러분들 진짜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후기들도 찾아보니까 나에게 이런 피부가 있는지 몰랐다, 애기로 돌아간 <laughs> 기분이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그렇고요. 단점을 얘기해보자면은 왁싱은 그 부들부들함과 그 깔끔함이 길게 가지 못하다는 거, 하고 나서 한 2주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거칠거칠한 털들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그러면 막 간지럽고 ingrown hair 나고 빨리 다음 시술했으면 좋겠고 막 이러는데 그래도 계속 그 2주간의 깨끗함을 느끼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왁싱은 털을 물리적으로 뜯어내는 거기 때문에 피부에 굉장히 자극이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시고 나서 후관리를 잘 못하시면은 이것도 색소 침착이나 피부 늘어짐이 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후관리를 꼭 잘 하셔야 돼요. 레이저 제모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한두 번만 해도 효과를 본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3회차라고 했잖아요. 3회차라고 했는데도 한 지금 80%는 거의 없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게 왁싱처럼 몇 주 뒤에 다시 또 굵은 털들이 자라나는 게 아니라 자라날 때 정말 얇은 털들이 다시 새로 자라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레이저 제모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하고 나서 바로 깔끔하지가 않다는 거. 그래서 한 2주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도 2주 정도 지나면은 그 털들이 정말 힘없이 후두두둑 후두두둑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왁싱은 저희가 털들을 보고 뜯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레이저 제모는 이렇게 레이저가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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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가끔씩 한 줄씩 미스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미스한 부분은 털이 이렇게 자라나니까 좀 듬성듬성 제모가 된다는 느낌. 그래서 레이저 제모를 한 10회 정도 하라고 한 이유가 그런 놓치는 부분까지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왁싱보다는 깔끔함이 살짝 덜하다는 거. 그런데 이거는 10회 정도 하시다 보면은 나아지는 부분이에요.
급하게 털을 밀어야 된다, 막 이틀 뒤에 나 수영장 가야 돼, 비키니 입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왁싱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겨울철에 나는 다음 여름을 위해서 이제 제모를 시작할 거야, 여름의 깨끗함을 6개월 전부터 난 준비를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제 경험으로 제가 만들어낸 방법인데요. 왁싱이랑 레이저 제모를 같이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먼저 왁싱을 해요. 그럼 왁싱을 하면은 한 2주 정도는 정말 깨끗하잖아요. 그 깨끗함을 느끼다가 2주 뒤부터 털이 자라나기 시작하면은 그때 레이저 제모를 받는 거예요. 레이저 제모를 받으면은 그 털들이 바로 없어지지는 않지만 그 털들이 자라나면서 또 힘없이 후두두둑 하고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한 4주 정도는 또 깨끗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또 가서 왁싱을 받으시는 거죠. 그리고 또 2주 뒤에 레이저 제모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거를 한 몇 번씩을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언제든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 내가 왜 돈을 2배로 투자해서 그렇게 해야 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저처럼 그냥 깔끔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은 그냥 한 가지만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제품 추천! 여러분들 정말 ingrown hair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너무 강추하는 제품인데요. 바로 텐드스킨이라고 하는 ingrown hair 솔루션이에요. 제가 정말 ingrown hair로 고생을 했을 때 아마존에 검색을 해서 찾아낸 제품인데 정말 여러분들 아침 저녁으로 화장솜에 이거를 묻혀서 그냥 닦아주기만 하시면 돼요. 아침 저녁으로 하시다 보면은 점차적으로 ingrown hair가 나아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끔씩 저 정말 염증 여드름처럼 엄청 크게 날 때도 있었는데 거기를 집중적으로 조금 발라주고 하니까는 다음날에 없어지더라고요. 정말 여러분들 ingrown hair로 고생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꼭 사용하세요. 이거. 자, 이렇게 레이저 제모와 왁싱을 비교해 봤는데요. 제가 레이저 테크니션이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객관적으로 두 개 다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추천드리는 거는 당연히 레이저 제모입니다, 여러분. 레이저 제모는 밝은 피부에 어두운 모발을 가진 동양인들에게 정말 효과가 좋은 시술이거든요. 정말 저희 한국인들에게 완벽한 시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왁싱파라고 하시더라도 정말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레이저 제모를 경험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